엄마 이거 옥수수, 옥수수 나무 아니야 이거?
귀여워.
옥수수 나무라고 하는 게 아니다.
그러면
옥수수라고.
옥수수지. 옥수수 나무야, 나무.
음. 엄마 이거 오이 열렸어! 와우. 엄마 이거 오이 따먹으면 안 돼?
그거 따먹게 생겼냐? 아이고 나 참나.
아니 너무 귀엽게 생겨가지고 한 입에 쏙 들어가겠는데? 어? 봐봐, 꽃 있는데 옥수수 다 이거야. 오이 이거 봐.
어.
이거 봐 이거.
아니 가만히 여기다 이거 심었더니 잘 됐네.
엄
뽑아봤더니
이거는 씨 안 받아요?
못 써, 못 써.
이거 담아내기?
음.
엄마 이거 담아내기는 아무데나서 잘 자라는 거 아니야?
이것도 기름지고 거시기야 크지?
엄마 이거는 뭐야?
돼지감자.
오, 돼지 감자야. 야, 야, 꽃이 예쁘네. 엄마 돼지 감자 꽃이 역시 못생긴 꽃.
아이고 나 어저께 망해도 저거 다 떼다가 저기다가 손 안 닿는 데다가
엄마 이거는 뭐야?
도라지.
도라지야? 엄마 도라지가 왜 조금씩 달라?
이들이야 뭔가?
엄마 이거하고 이거하고 틀려. 도라지가.
이건 잔대요.
이거는 잔디?
잔데.
잔데? 와, 포도도 이, 야, 포도 열리는 거 봐. 완전 대박이지 않나? 우리 엄마 완전 포도 이빠이. 와, 엄마 이거 옷, 와, 엄마. 야, 포도 이거 엄청 잘 연그렸는데?
이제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.
잔소리 완전히
와, 대박이다. 와, 엄마 포도 저거 열면은 와, 꽤 많이, 와, 포도가 되게 많이 열었어.
많이 열었어.
와, 와서 따먹어야지.
작년에도 인간이 열었더니
응.
어?
벌레라 다 따쳐먹었더라고.
응.
아니 엄마 이거 벌레 안 먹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비닐을 씌워야지.
비닐을 어떻게 씌워?
하우스처럼. 근데 바, 바람 맞고 비, 비 맞고 해야 되는데
응.
예.
하우스 치면은. 음.
그럼 언제, 언제부터 비닐을 쳐야 돼? 엄마?
약, 약은, 약은 따로 안 쳐도 되나?
비닐이는 이제 지금 치하는데 아이 못 쳐.
응.
아니 그럼 엄마 지금 치면 안 돼?
이까지 쳐. 비닐이가 넓은 곳이
그래, 이거, 요거, 요거 때문에 비닐을 쳐.
못 쳐.
응.
씀씀.
아니 그럼 저렇게 잘랐는데 저거 다 벌레한테 먹잇감으로 주는 거야?
아니야.
새한테 봉사하는 거야 그러면?
음.
아, 우리하고 똑같네. 엄마? 응? 그냥 지나가는 새 먹고 벌레 먹고. 응.
그것도 많이 열었지.
어. 엄마 우리도 매실 딸 못 따가지고 맨날 벌레가 먹고 새가 먹고.
콩이네.
응.
어, 엄마 이거 도라지야?
고사리.
아, 고사리.
도라지를 갑자기 도라지다.
<laughs> 어, 엄마 이거는 뭐 심어놨어?
생강 심었다고.
생강? <laughs> 엄마, 엄마는 어, 허리 아파 죽겠다, 다리 아파 죽겠다, 뭐 하고 싶, 죽겠다, 죽겠다 하더니만 완전 오만 걸 다 심어놨어. 엄마?
이게 연결하고 심으면
엄마 이거는 뭐야? 엄마? 이거는 쪽파? 이거는 뭐야? 엄마!
졸 아니야, 졸.
졸. 아, 부추. 음.